당신 짐 오늘 저녁까지 다 빼. 내일부터는 이 집에 발도 들이지 마.
아내 미경의 차가운 목소리가 귓가에 울렸습니다. 십오 년 다닌 회사에서 갑작스러운 정리해고를 당하고 집에 돌아왔을 뿐인데 저를 기다리고 있던 건 이런 말이었습니다. 그날 아침만 해도 저는 곧 부장 승진을 앞둔 유망한 회사원이었어요. 하지만 오후 두 시 인사팀장이 저를 조용히 회의실로 불렀습니다. 강 과장, 정말 미안하네. 회사가 구조조정을 하게 됐어. 자네도. 다음 순간 십오 년 경력이 담긴 책상 물건들이 종이 상자에 담겼고 저는 비 내리는 거리에 홀로 서 있었습니다. 퇴직금과 위로금을 손에 쥐고 집으로 향했어요. 미경이에게 어떻게 말하지? 라는 생각뿐이었죠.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미경의 얼굴을 보고 알았습니다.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박 차장 아내랑 통화했어. 당신이 잘렸다고. 미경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그래, 갑자기 그렇게 됐어. 하지만 걱정 마, 곧 새 직장을. 미경이 제 말을 잘랐어요. 이제 그만하자. 내가 더 이상 못 견디겠어. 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회사에서 잘렸다고 이혼하자는 거야? 갑자기 말하는 거 아니야. 오래전부터 생각한 거야. 당신은 항상 가족은 뒷전이었잖아. 더는 참을 수 없어. 회사에서도 정리된 김에 우리도 정리하자. 그때 고등학생인 딸 수진이와 중학생 아들 준호가 방에서 나왔어요. 두 아이의 표정에서 저는 또 다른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고 미경의 편이었어요. 이 집은 내 명의야. 그리고 나는 애들이랑 지내야 하니까 당신이 나가줬으면 해. 미경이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오늘 밤까지만 여기 있어. 내일부턴 나가. 그 순간 제 세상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십오 년 경력, 십팔 년 결혼 생활, 그리고 내 집이라 생각했던 보금자리. 모든 것이 단 하루 만에 사라졌습니다. 수진이가 저를 싸늘하게 쳐다봤어요. 소란스러운 거 싫어. 아빠가 엄마 말대로 해줬으면 좋겠어. 수진아. 됐어요. 듣고 싶지 않아요. 엄마 말대로 아빠는 오늘까지만 여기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딸의 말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준호만이 잠깐 망설이는 눈빛을 보냈지만 그도 곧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날 밤 소파에서 뒤척이며 밤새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밤 풍경이 보였어요. 화려한 불빛 속에 제 인생의 잿더미가 흩어져 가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캐리어 하나와 백팩에 십팔 년 결혼 생활의 흔적을 담았습니다. 옷 몇 벌, 노트북, 책 몇 권, 그리고 가장 아끼던 만년필 세트가 전부였어요. 미경은 현관에서 저를 바라보며 서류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이혼 합의서야. 읽어보고 사인해. 서류를 훑어보니 집은 미경이, 아이들의 양육권도 미경이 갖는 내용이었어요. 저에게는 월 이백만 원의 양육비 지급 의무만 남았습니다.
이건 너무한 것 같아. 제가 말했어요. 당신 퇴직금으로 양육비 대신 일시불로 정산해도 좋아. 그럼 더 이상 우리에게 신경 쓸 필요 없어. 저는 망설였지만 결국 사인했습니다. 더 이상 싸울 힘이 없었어요. 퇴직금의 절반이 순식간에 사라졌고 남은 돈으로 저는 신림동 원룸으로 향했습니다. 열 평 남짓한 방, 좁은 침대와 책상이 전부인 그곳이 제 새로운 집이 되었어요. 첫 일주일은 멍하니 누워만 있었어요. 아이들에게 연락했지만 수진이는 답이 없었고 준호만 가끔 짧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아빠, 괜찮아요? 저희도 적응 중이에요. 한 달 후 구직 활동을 시작했지만 사십오 세 정리해고자에게 기회는 없었어요. 경력이 너무 많으시네요. 우리 회사 분위기와 맞지 않을 것 같습니다. 라는 거절만 돌아왔습니다. 퇴직금은 양육비 정산과 생활비, 월세로 빠르게 줄어갔어요. 그때부터 저는 배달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오토바이를 타고 서울거리를 누비며 하루 열두 시간씩 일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상관없이 달렸죠. 어느 날 배달을 하다 우연히 예전에 살던 아파트 단지를 지나게 됐어요. 주차장에서 미경이 낯선 남자와 웃으며 대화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세련된 정장 차림의 그 남자는 미경의 어깨에 자연스럽게 손을 올렸어요. 그 순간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빨리 나를 내쫓았던 거구나. 오토바이를 돌려 그 자리를 빠져나오며 저는 또다시 배신감에 몸서리쳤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강한 다짐이 생겼습니다. 내가 여기서 무너질 순 없다. 반드시 일어서서 그들에게 보여주겠어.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노트북을 열었어요. 회사에서 일할 때 틈틈이 구상했던 사업 아이디어를 다시 꺼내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티 분야에서 십오 년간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중소기업을 위한 클라우드 솔루션 서비스를 구상했어요. 작은 원룸의 작은 책상 위에서 저의 반격이 시작되었습니다. 배달 일을 계속하면서 새벽 시간과 쉬는 날의 사업 계획을 다듬었어요. 클라우드 케어라는 이름의 중소기업 맞춤형 클라우드 서비스였습니다. 대기업들이 비싼 가격에 제공하는 서비스를 더 합리적인 가격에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핵심이었죠. 사업 계획서를 완성한 후 투자자들을 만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아이디어는 좋지만 시장이 너무 작아요. 이미 유사한 서비스가 있어 차별점이 부족해요. 창업 경험이 없는 분에게 투자하기는 어렵네요. 열 번째 거절을 받고 나오는 길, 우연히 옛 직장 동료인 정우를 만났습니다.
그는 제 상황을 듣고 사무실로 초대했어요. 강 과장, 아이디어 정말 좋은데? 근데 혼자서는 힘들 거야. 개발자가 필요하지 않아? 정우는 뛰어난 개발자 두 명을 소개해주고 이천만 원을 투자하겠다고 했어요. 큰 돈은 아니지만 우리가 예전에 같이 일했던 인연도 있고 무엇보다 강 과장 능력을 믿어. 그렇게 정우의 소개로 개발자 민재와 디자이너 지연을 만났고 세 명이 공동 창업자가 되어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정우가 내준 사무실 한 켠에서 밤낮 없이 일했어요. 육 개월 후 클라우드케어의 베타 버전이 완성됐습니다. 이전 회사 인맥으로 열 개 중소기업에 무료 서비스를 제공했어요. 피드백을 받아 개선했고 입소문을 타고 고객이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수익은 미미했고 투자금과 퇴직금은 바닥났어요. 팀원들에게 월급을 주기 위해 저는 밤에도 배달 일을 계속했습니다. 오전에는 회사에서 영업을, 저녁부터 새벽까지는 배달 앱을 켜고 서울 거리를 누볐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기적이 찾아왔습니다. 저희 서비스를 사용하던 한 중소기업 대표가 연락해왔어요. 강 대표님, 우리 회사 데이터 관리가 너무 편해졌어요. 더 큰 기능이 필요한데 맞춤 개발이 가능할까요? 이 의뢰를 시작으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맞춤형 개발 계약을 체결했고 그 회사의 소개로 다른 기업들에게도 서비스를 확장했어요. 삼 개월 만에 유료 고객이 오십 개로 늘었고 처음으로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드디어 배달 일을 그만두고 회사에 전념할 수 있게 되었어요. 창업 일 년째 저희는 작은 사무실을 얻어 이전했고 직원도 세 명 더 채용했습니다. 클라우드 케어는 중소기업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고 빠르게 성장했어요. 쉬운 사용성, 합리적인 가격, 빠른 고객 응대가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성장통도 찾아왔어요. 서버 다운 사고, 직원들 간의 갈등, 자금 문제. 숱한 위기를 넘기면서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마지막까지 사무실에 남아 일했고 가장 먼저 출근했어요. 어느 날 준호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아빠, 회사 잘 되고 있다는 소식 들었어요. 자랑스러워요. 그 짧은 문자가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아직 희망이 있어. 반드시 다시 일어서서 모든 것을 되찾겠다. 창업 이 년 차 클라우드 케어는 중소기업 클라우드 시장에서 작은 성공 사례로 언급되기 시작했어요. 아이티 전문 매체에서 중소기업을 위한 혁신적 클라우드 솔루션이라는 제목으로 저희 회사를 소개했고 그 기사를 본 대형 투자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귀사의 성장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팅 가능할까요? 벤처 캐피털 퓨처인베스트의 투자 심사역인 김이사와의 미팅은 긴장된 분위기에서 시작됐어요. 처음에는 날카로운 질문들이 쏟아졌습니다.
이 시장에서 대기업과 어떻게 경쟁하실 계획인가요? 이 년 내 수익 구조는 어떻게 되나요? 팀 구성은 충분한가요? 저는 준비해온 자료로 하나하나 답변했고 미팅이 끝날 무렵 김 이사의 표정이 달라졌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대표님의 시장 이해도와 열정이 인상적입니다. 투자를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겠습니다. 한 달 후 퓨처인베스트로부터 시리즈 A 투자 백억 원을 유치했어요. 이 자금으로 더 큰 사무실로 이전했고 개발팀과 영업팀을 보강했습니다. 클라우드 케어는 빠르게 발전했고 데이터 분석 기능, 보안 강화 서비스 등 새로운 기능들을 추가했어요. 투자 육 개월 후 고객사는 오백 개를 돌파했고 매출은 월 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직원 수도 서른 명으로 늘어났고 회사는 안정적인 성장 궤도에 올랐어요. 그때 준호에게 연락했습니다. 이 년 만에 만난 아들은 고등학생이 되어 있었어요. 아빠 정말 대단해요. 친구들이 다 아빠 회사 얘기해요. 준호와의 만남은 감동적이었지만 수진이는 여전히 저를 만나려 하지 않았습니다. 준호를 통해 들은 소식에 따르면 수진이는 대학에 입학했고 미경은 엄마 곧 재혼해요. 그 사람 큰 건설회사 이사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지만 차분히 물었어요. 너는 괜찮니? 처음엔 싫었는데. 그분이 저희한테 잘해줘서요. 아, 그리고 저희 아파트 재건축한대요. 그분 회사에서 맡았어요. 그 소식을 들은 날 밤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야. 더 크게 성공해서 돌아가야 해. 창업 삼 년 차 클라우드 케어는 아이티 업계에서 주목받는 스타트업이 되었어요. 저는 여러 창업 행사의 연사로 초청받았고 위기를 기회로 바꾼 씨이오로 소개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글로벌 아이티 기업 테크노바에서 인수 제안이 들어왔어요. 그들은 클라우드 케어의 기술력과 고객 기반에 관심을 보였고 천억 원이라는 거액을 제시했습니다. 임원들과 긴 회의 끝에 저는 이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어요. 테크노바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조건은 클라우드 케어의 한국 지사는 제가 계속 경영한다는 것이었어요. 계약이 체결된 날 저는 옛 원룸 근처 공원에 앉아 지난 삼 년을 되돌아봤습니다. 정리해고 당하고 집에서 쫓겨난 그날부터 오늘까지 수많은 어려움과 좌절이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버텨온 시간이 이렇게 결실을 맺었어요. 테크노바와의 인수 계약 체결 후 저는 인생에서 처음으로 여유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었어요. 몇 주간의 휴가를 내고 제주도에서 휴식을 취하던 중 우연히 에스엔에스를 통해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습니다.
강남 단지 재건축 추진 불발. 시공사 대표 횡령 혐의로 구속. 기사를 자세히 읽어보니 미경이 살고 있는 아파트의 재건축을 맡았던 건설사 이사가 공사 자금을 횡령한 혐의로 구속되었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그 이사는 다름 아닌 미경과 재혼을 앞두고 있던 남자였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저는 부동산 전문가를 만나 해당 아파트 단지의 상황을 자세히 알아봤어요. 재건축이 무산되며 주민들은 큰 피해를 입었고 특히 이미 이주했던 주민들은 임시 거주지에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다고 했습니다. 강 대표님, 사실 지금이 그 단지를 매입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가격이 바닥을 쳤거든요. 재건축을 다시 추진한다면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날 저녁 준호에게 연락했어요. 준호야, 집 상황이 어떻게 된 거니? 괜찮니? 아빠, 많이 힘들어요. 엄마 약혼자가 사기꾼이었어요. 엄마가 돈 다 날리고 빚까지 졌어요. 가슴이 무거워졌지만 동시에 결심이 섰습니다. 이제 행동해야 할 때야. 며칠 후 저는 부동산 투자회사 리노베이션 파트너스를 설립했어요. 테크노바로부터 받은 인수금 중 상당 부분을 이 회사에 투자했고 투자자들을 추가로 모집했습니다. 목표는 명확했어요. 강남의 그 아파트 단지를 통째로 매입하는 것이었습니다. 강 대표, 이건 감정적인 결정 아닌가요? 사업적으로 봤을 때 리스크가 큽니다. 파트너 정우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저는 계획을 진행했어요. 먼저 어려움에 처한 주민들에게 공정한 가격으로 매입을 제안했고 대부분이 이에 응했습니다. 육 개월에 걸친 노력 끝에 리노베이션 파트너스는 단지 내 아파트 칠십 퍼센트의 소유권을 확보했어요. 이제 재건축 결정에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민 설명회가 열렸고 저는 단상에 올라 계획을 설명했어요. 저희는 이 단지를 더 나은 주거 환경으로 탈바꿈시킬 것입니다. 기존 주민들께는 최대한의 혜택을 드리는 방향으로 재건축을 진행하겠습니다. 설명을 마치고 질문을 받던 중 뒷줄에서 익숙한 얼굴이 보였습니다. 미경이었어요. 삼 년 만에 다시 본 그녀는 지쳐 보였고 눈에는 놀라움이 가득했습니다. 설명회가 끝난 후 미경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민석 씨, 정말 놀랐어요. 당신이 이 회사 대표라니. 그래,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미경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잘 지내다니. 모든 걸 다 잃었어. 그 사람이 사기꾼이었다는 걸 몰랐어. 마음 한구석에서는 통쾌함이 일었지만 동시에 그녀의 모습이 삼 년 전 저의 모습과 겹쳐 보였어요. 수진이는 어떻게 지내? 취업 준비하면서 아르바이트해. 나 때문에 학비도 스스로 벌고 있어. 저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주민들이 원한다면 재건축 과정에서 임시 거주 공간을 무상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필요하시면 신청서를 작성해 보세요. 미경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이건 개인적인 감정이 아닌 사업상의 결정입니다. 모든 주민에게 동등하게 적용되는 혜택이니까요. 그녀는 고개를 숙이고 작게 말했어요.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당신에게 정말 잘못했어. 과거는 과거입니다. 이제 각자의 길을 가는 거죠. 돌아서는 제 뒤로 미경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그래도 아이들은 한번 만나줄 수 있을까? 특히 수진이가. 이젠 아빠를 그리워해. 저는 삼 년 만에 수진이를 만나기로 했어요. 대학생이 된 딸은 카페에서 어색하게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수진아. 아빠. 수진이는 제 얼굴을 바라보더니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어요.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저는 딸을 안아주었습니다. 괜찮아, 내 딸. 무슨 일이든 괜찮아. 수진이가 흐느끼며 말했어요. 아빠가 그때 회사에서 잘렸을 때 엄마가 우리에게 말했어요. 아빠가 회사에서 부정을 저질러서 잘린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아빠를 멀리해야 한다고. 충격에 빠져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이 엄마 명의인 것도 사실은 아빠가 도박으로 재산을 탕진해서 엄마 이름으로 해놓은 거라고 했어요. 우리가 보는 앞에서 아빠에게 집을 나가라고 한 것도 우리를 아빠로부터 지키기 위한 거라고 설명했어요. 분노와 배신감이 치밀었지만 딸 앞에서 감정을 억눌렀습니다. 그런데 엄마가 재혼하려던 사람이 사기꾼이었어요. 엄마의 돈을 모두 가져갔고 아파트 재건축 문제로 우린 집까지 잃을 뻔했어요. 그때서야 엄마가 진실을 털어놨어요. 아빠가 정리해고 됐을 뿐이고 도박 같은 건 전혀 없었다고요. 수진이는 눈물을 닦으며 계속했어요. 아빠를 그렇게 내쫓은 진짜 이유는 엄마가 그때 이미 그 아저씨를 만나고 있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아빠가 회사에서 잘린 건 그들에게 좋은 기회였던 거죠. 제 심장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삼 년간 품었던 의문이 한 번에 풀렸어요. 왜 미경이 그렇게 갑자기 이혼을 요구했는지, 왜 아이들이 저를 멀리했는지. 수진아, 그랬구나. 하지만 이제 다 지난 일이야. 너희가 진실을 알게 된 것만으로도 충분해. 아니에요, 아빠. 충분하지 않아요. 수진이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엄마는 우리를 이용해서 아빠에게 상처를 줬어요. 저는 그걸 용서할 수 없어요. 저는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수진아, 미움은 너를 아프게 할 뿐이야. 지금 중요한 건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지낼 것인가 하는 거야. 그래도 아빠가 이렇게 성공하고 돌아와서 다행이에요. 엄마가 아파트 단지를 통째로 매입한 사람이 아빠라는 걸 알았을 때 정말 놀랐대요. 저는 쓴웃음을 지었어요. 사실 처음에는 복수하고 싶었어. 하지만 지금은 그저 모든 걸 바로잡고 싶을 뿐이야. 수진이와의 대화 후 저는 준호와도 만났습니다.
그 역시 진실을 알게 된 후 괴로워했어요. 아빠, 우리가 아빠를 오해해서 정말 미안해요. 그때 아빠 편을 들어주지 못해서. 괜찮아, 준호야. 너희는 피해자야. 잘못은 어른들이 한 거지. 그날 밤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미경이 저에게 한 일은 용서하기 어려웠어요. 아이들에게까지 거짓말을 해가며 저를 내쫓았고 다른 남자와 새 삶을 시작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이 무산되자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말하고 있었어요. 정말 단순히 재건축 혜택을 받기 위해 접근한 건가? 아니면 진심으로 후회하고 있는 건가? 주민 설명회 다음 날 미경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재건축 관련 서류 작성을 도와달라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사무실로 오라고 했습니다. 오후에 사무실을 찾은 미경은 삼 년 전 저를 내쫓던 그 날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자신감이 사라진 채 초라한 모습으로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앉으세요. 저는 냉정하게 말했어요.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임시 거주 공간 신청서 작성하려고요. 혼자서는 어려워서. 저는 비서를 불러 미경을 도와주도록 했습니다. 서류 작성이 끝나고 미경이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고마워요, 민석 씨. 그리고 수진이 만났다고 들었어. 많은 얘기를 했겠네. 그래, 모든 걸 알게 됐어. 제 목소리는 차가웠어요. 미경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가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자 미경이 말했어요. 용서해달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럴 자격이 없다는 걸 알아. 그저 아이들만큼은 잘 돌봐줘. 내 상황이 이렇게 돼서 수진이가 많이 힘들어해. 지금 어디서 지내고 있는데? 저는 물었습니다. 친구 가게 위층 작은 방에. 준호는 기숙사에 들어갔고 수진이는 친구네 자취방에 같이 있어. 그날 결정을 내렸습니다. 복수심으로 시작했던 이 프로젝트는 이제 다른 의미를 가져야 했어요. 단순히 미경에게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제가 경험한 고통을 다른 사람들이 겪지 않도록 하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다음 날 재건축 계획을 전면 수정했어요. 단지 내에 세컨드 라이프라는 이름의 스타트업 incubating 센터를 추가했습니다. 이 센터는 저처럼 갑작스러운 실직이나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중년층에게 새 출발의 기회를 주는 공간이 될 것이었어요. 그리고 임시 거주 공간 배정에서 미경이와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유닛을 제공했습니다. 수진이와 준호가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미경에게 열쇠를 전달하러 갔을 때 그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건 너무 큰 호의네. 왜 이렇게 잘해주는 거야? 아이들을 위한 결정이야. 그리고 너가 나에게 했던 일을 되갚고 싶지는 않아. 그럴 필요가 없거든. 미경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내가 큰 실수를 했어. 안정이라는 이름으로 당신을 버렸는데 결국 당신만이 진정한 안정을 줄 수 있는 사람이었네. 이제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우리는 각자의 길을 가는 거지. 나는 아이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을 뿐이야. 이 년 후 세컨드 라이프 아파트 단지가 완공되었습니다. 현대적이고 친환경적인 주거 공간으로 탈바꿈한 이 단지는 서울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되었어요. 중앙에 위치한 스타트업 incubating 센터는 이미 스무 개 이상의 신생기업을 배출했고 그중 다섯 개는 벤처 캐피털로부터 투자를 유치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입주식 날 저는 테크노바 아시아 태평양 총괄 디렉터로서 그리고 이 프로젝트의 주최자로서 연설대에 섰어요. 오늘은 단순한 건물의 완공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는 날입니다. 육 년 전 제가 정리해고를 당하고 집에서 쫓겨났을 때 이런 날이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순간이 때로는 가장 밝은 빛을 향한 첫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청중 속에서 수진이와 준호가 미소 짓는 모습이 보였어요. 수진이는 이제 건축사무소에서 일하고 있었고 준호는 대학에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고 있었습니다. 두 아이는 저와 정기적으로 만나며 관계를 회복해왔어요. 그날 저녁 저는 단지 내 제 새 아파트에서 수진이와 준호를 초대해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두 아이는 자신들의 꿈과 계획을 이야기했고 저는 그들을 자랑스럽게 지켜봤어요. 아빠, 사실 처음 아빠가 이 아파트 단지를 매입했다고 했을 때 복수하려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수진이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빠는 정반대의 일을 하셨죠. 그게 정말 대단해요. 준호도 동의했어요. 아빠는 정말 멋진 사람이에요. 나중에 저도 아빠처럼 되고 싶어요. 그날 밤 창문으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저는 지난 육 년을 되돌아봤습니다. 정리해고 당하고 집에서 쫓겨나 배달 일을 하던 그 날들이 오늘의 저를 만든 시작점이었어요. 그리고 복수하려던 마음이 결국에는 치유와 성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창 너머로 스타트업 센터의 불빛이 보였어요. 그곳에서 누군가는 지금 자신의 꿈을 위해 늦은 시간까지 일하고 있을 겁니다. 어쩌면 그 사람도 저처럼 모든 것을 잃은 후 다시 시작하는 사람일지도 모르죠. 진정한 성공은 단순히 아파트 단지를 매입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상처를 치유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이었어요. 이제 저는 이해합니다.
정리해고 당한 날 집에서도 쫓겨났던 그 끔찍한 경험이 결국 제 인생의 가장 값진 선물이 되었다는 것을, 그 고통이 없었다면 오늘의 저도 없었을 테니까요. 아파트에 불을 끄며 생각했습니다. 내일은 또 어떤 도전이 기다리고 있을까? 이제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바닥에서 다시 일어선 사람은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요. 인생이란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지만 때로는 그 예상치 못한 굴곡이 우리를 더 멀리, 더 높이 데려다 줄 수 있다는 것. 정리해고 당한 날 집에서도 쫓겨났던 저는 이제 그 아파트 단지를 통째로 매입했을 뿐 아니라 제 영혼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한 줄이 다음 이야기를 써 내려갈 힘이 됩니다.